공개된 드라마 눈물의 여왕 십일 화 예고에서는 드디어 본격적인 반격을 시작하려는 현우의 모습과 그를 돕는 퀸즈 가족들의 모습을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제일 먼저 은성의 계획에 제동을 건 인물은 다름 아닌 해인이었는데요. 십 화 초반부 해인을 찾아온 은성은 그녀를 협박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은성은 해인에게 퀸즈 백화점 대표의 자리뿐만 아니라 자신이 해인의 보호자가 될 거라는 말도 안 되는 말까지 건넸는데요. 자신이 해인의 병을 알게 되었다는 사실을 전하며 가족들에게 사실을 말하지 못하는 이유가 부모님이 또 자식을 잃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냐 말하는 은성이었죠. 그리고 해인이 지키고 싶은 사람들을 자신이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보고 싶으면 지금처럼 계속 하라 말했는데요. 그렇게 이틀 뒤 기자회견이 있으니 서울로 올라오라는 말을 남기고 떠나는 은성이었죠. 그리고 이후 현우가 은성에 의해 대기발령 상태라는 사실까지 알게 된 해인이었는데요. 은성에게 전화를 걸어 현우가 아무런 부정행위를 한 것이 없다는 사실을 알지 않고 있냐 말했지만 은성은 자신이 부정행위를 만들면 된다는 망언을 던졌죠. 그렇게 결국 선택을 한 것으로 보이던 해인은 서울로 향하려 하고 있었고 은성을 만나 기자회견 장소로 향하려 하고 있었는데요. 그 사실을 알게 된 현우가 그녀의 앞을 막아섰지만 결국 기자회견 장소에 서게 된 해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은성이 해인을 퀸즈 백화점 대표 자리에 올리겠다는 말을 뱉은 이후 해인이 말할 차례가 다가왔는데요. 하지만 마이크 앞에 선 해인은 은성이 자신을 협박했다는 사실과 함께 자신이 퀸즈 백화점 대표가 될 수 없다고 말하며 자신의 시한부 사실까지 밝혔습니다. 그렇게 해인이 자신을 협박하던 은성에게 시원한 한 방을 날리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서로를 바라보는 현우와 해인의 장면이 나오며 십 화가 마무리되었죠. 이후 공개된 십일 화 예고에서는 현우가 은성이 찾는 비자금을 가로챌 것이라는 말을 퀸즈 가족들에게 건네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서울로 향한 해인과 가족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구 화와 십 화에서 홍만대의 비자금을 찾는 은성의 모습을 보면서 그 비자금이 대체 어디에 있는 것인지 궁금해졌는데요. 홍만대 회장의 금고직이었던 송 팀장조차 행방을 모르는 상태이며 그가 비자금 조성과 해외 송금까지만 관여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장부는 모두 화장실에서 수기로 작성했고 돈 세탁 과정도 열 개국 이상을 거치는 복잡한 과정이며 마지막이 말레이시아 라부안 지역의 은행이라는 사실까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십 화까지 시청하면서도 홍만대 회장이 비자금을 맡긴 인물이 떠오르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십일 화 예고를 통해 홍만대 회장의 비자금 행방을 알고 있는 의외의 인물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 의외의 인물은 바로 해인의 어머니였습니다. 예고 중반부 현우가 은성에 찾는 홍만대 회장의 비자금을 가로챌 것이라는 계획을 밝히는 장면에서는 제일 먼저 어딘가에 서 있는 해인과 가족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모두 선글라스를 쓴 채 어떤 건물 앞에 서 있는 것으로 보였죠. 그리고 해인의 어머니가 비자금의 행방을 알고 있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게 한 장면은 바로 다음 장면이었습니다. 해인과 가족들이 어떤 건물 앞에 서 있는 장면 뒤로 아주 짧게 해인의 어머니와 홍범자가 그림이 보관된 장소로 보이는 곳에 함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아마도 그 그림들이 홍만대 회장의 비자금이 아닐까 생각되죠. 재벌들이 그림을 통해 비자금을 만든다는 사실은 여러 드라마에서 사용된 소재인데요.
쓰러져 있는 홍만대 회장의 비자금은 해인의 어머니가 알고 있는 장소에 보관된 그림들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상황을 예상해보면 홍만대 회장은 송 팀장을 통해 비자금을 조성하고 해외로 송금한 이후 열 개국 이상을 거쳐 돈 세탁을 진행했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그렇게 만든 비자금을 마지막 말레이시아 라부안 지역의 은행으로 송금시켰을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그 돈을 어딘가로 또 보냈을 것으로 보이죠. 이후 그 돈은 해인의 어머니가 알고 있는 미술관으로 전해져 그림을 구매하여 홍만대 회장과 해인의 어머니만 알고 있는 장소에 보관하고 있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렇게 현우가 퀸즈 가족들에게 자신이 은성이 찾고 있는 비자금을 가로챌 것이라는 사실을 전달하자 홍만대 회장의 비자금이 어디 있는지에 대해 고민에 빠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던 중 해인의 어머니는 그림들을 떠올리며 자신이 비자금이 어디 있는지 알 것 같다는 말을 전달할 것이라 생각되죠. 그렇게 해인과 가족들은 홍만대 회장의 그림이 보관된 장소로 향하게 되고 결국 그것이 홍만대 회장의 비자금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렇게 현우는 자신의 계획대로 은성이 찾고 있던 홍만대 회장의 비자금을 자신이 가로채는 것에 성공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첫 번째 그의 계획이 성공한 만큼 다음에는 어떤 계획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은성을 연기하는 성훈 배우님의 말을 들어보면 십일 화부터 몰아치는 전개를 볼 수 있을 거라는 사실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과연 복수를 시작한 현우와 해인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